뺑이를 좀 돌았는데 좀 플레이가 잘 될지 모르겠어요. 난이도가 높네요. 버그는 그대로인 것 같고요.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아, 아직도 얘 한 번에 못 보내는구나. 뺑이를 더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저 문어를 네 방에 보내고 싶은데, 아, 문어를 두 방에 보냈으면 하는데, 아, 문어가 걸거치네요. 문어 공속이 너무 빨라요. 아이고, 방향 전환이 왜 이렇지? 너무 어려운데? 또 총알 낭비하다가 또 <laughs> 정작 필요할 때 없으면 어떡하죠? 내려가고 총알 먹어주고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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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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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무슨 버프 주나요? 때려주고 때려주고 영혼 먹고 영혼 먹고 권총 총알 먹고 문어 문어 피하면서 때려주고 피하면서 피, 아우 진짜 너무 빡세 문어. 뚝배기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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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 저런 위에 있는 영혼은 못 먹을, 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나쁘지 않고요. 레이저 지금 다 차 있어서 뒤에 뭐가 있길래? 저 이상한 꽃은 뭐죠? 불길한데? 한 방에 안 죽는 건가요? 우선 방패부터 다 부숩시다. 걸거친다.
붙어서 때리면 아무것도 아니면서 까불고 있어. 제 생각에 한 방에 안 죽는 꽃인 것 같은데? 근, 와! <laughs> 제가 한 방에 죽는데요? 뭐야? <laughs> 한 방에 죽었어. 아, 근데 별로 무서운 건 아니에요, 쟤들. 업그레이드 해줄 만한 게 거지 복장? 총은 역시 야구방망이. 그리고 모인 걸로 체력을 더 올려줍시다. 지금 업그레이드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체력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음, 근접 딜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권총 총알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이거 소환사 있네. 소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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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사. 사라져라. 없어져라, 없어져. 사라지고, 얘는 이속 버프던가. 빨간색은 이속이네요. 아래로 갔어. 아, 이속 진짜 빠른 거 너무 좋아. 샷건 총알을 여러 개 주네요. 뭐가 나올지. 얘들은 별로 안 무서워. 이제 쟤들 두 방에 죽어요. 제가 좀 세져가지고. 사라져라. 어, 잠깐, 뭐야, 뭐, 뭔데, 뭔데, 뭔데. 방금 뭐야. 무섭게. 사라지고, 사라지고. 우선 얘 부활시키고 이속 하나 더 주네요. 이게 이속 최대치인 것 같기도 해요. 똑같은데? 레이저 먹고, 그 다음에 권총 먹고, 권총, 권총, 권총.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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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복잡하다. 잠깐만, 저 빨간색 데미지가 엄청 세니까 우선 제일 쉬운 애들부터 잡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무난하게 클리어. 뭐 문제가 없네요. 새로운 얼굴을 먹었지만 바꿔볼까요? 그리고 나서 업그레이드 할 만한 게 얘를 더 올려야 되는데 백십 포인트까지 모아야 돼요.
자, 또 가봅시다. 와, 왜 시작하자마자 왼쪽에서 문어가 나온다고? 쌍문어라고? 근데 이 문어 약한데? 와, 민다 민다. 뭐지? 내가 세진 건가? 문어가 약해진 건가? 아, 문어 싫어. 문어, 문어. 저건 약한 문어 같아요. 제가 세진 건 아닌데? 지금 똑같거든요, 저는. 약한 문어, 약한 문어. 어우, 꼈어. 이속, 이속. 오케이, 이속 먹어주고. 권총, 권총. 문어. 권총, 권총. 권총, 권총. 변신해라, 문어. 낙지, 낙지. 나쁘지 않아요, 현재까지는. 낙지, 낙지. 오케이, 뭐 나오나? 아, 이거 뭐 나올지 예측이 안 되니까 우선 샷건 총알 먹어주고. 뭐죠? 왜 아무도 안 나오죠? 아, 저게 진짜 문어지? 진짜 문어. 진짜 문어. 문어. 권총 네 발. 아, 업그레이드 할 게 너무 많은데요? 아야, 아포, 아포. 그렇지. 그리고 평타로 총알 장전하고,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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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잘라놓고 마무리. 아퍼, 아퍼. 낙지 너무 세. 낙지가 너무 많은데? 낙지가 너무 많아요. 빨리 도망가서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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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겁나 약해. 에라이 씨. 레이저 왜 이렇지? 업그레이드를 별로 안 해서 그런가? 권총, 까! 권총, 권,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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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아, 여기가 끝이었군요. 낙지 네 마리 클리어. 난 직선으로 가는데 밑으로 가는 느낌이죠? 오케이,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으니까 새로운 가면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또 몽둥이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백팔, 아, 이 포인트 부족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봅시다.
샷건 총알 먹어주고 제일 싫어하는 스테이지. 와, 이거 알짤없이 밀어야 되는데. 와, 이건 발에 가시 때문에 그냥 졸라 뛰어야 됩니다. 와, 무슨 이런 스테이지가 있어. 무식해 무식해. 그냥 졸라 뜁시다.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니들 가시에 찔려 죽을걸? <laughs> 그렇지. 이거 죽음을 각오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가시에 찔릴 거 각오하고. 어, 넘었네? 그런데 에이치피가 거의 없다는 거. 최대한 잘 피해서. 아, 이건 아니지! 어? 저 한 방인가 이제? 어, 괜찮아 괜찮아. 저걸 한 방에 죽일 수 있다면. 아니네, 한 방? 두 방이네요. 야, 돌멩이 왜 한 방에 안 죽어 너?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돌 한 방에 안 죽어요 이제. 좋았어. 이, 빨리 도망갑시다. 이건 이런 거지 같은 스테이지는 빨리 째야 돼요. 이거 입히는 거에 따라서 역해가 되기도 하고 남캐가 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완전 역해네요. 무기 업그레이드 해주고 레이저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이렇게 약한 것 같기도 해요. 얘를 좀 찍어줘야겠네, 레이저를. 오케이, 또 가봅시다. 오, 샷건 총알 좋구요. 얘들은 그냥 후드로 패면 됩니다. 샷건. 샷건이 진짜 좋은데 스턴 짱이에요. 스턴 짱. 그냥 맞으면 스턴입니다. 샷건 총알 먹어주고. 문어도 한 방이라나? 샷건. 아, 그냥 무식하게. 에, 에라이. 권총으로 바꿔놓고. 왜 쟤는 스턴을 안 걸리지? 문어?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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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오케이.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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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나쁘지 않은데요. 아, 예. 샷건 제대로 맞으니까 한 방에 가죠.
권총 총알을 너무 많이 주는데? 저건 큰 샷건 총알이고요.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지? 어, 아까워! 아까워라! 어쩔 수가 없쥬. 넉백이야. 이게 바로 넉백! 넉백! 아, 저 녀석 두 방에 잘라야 되는데 지금 세 방이거든요. 두 방에 잘라야 좀 안정범인데 어쩔 수 없이 평타 데미지를 하나 더 찍읍시다. 어, 뭐야, 세 마리나 있어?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빨리 못 가겠어요. 얘는 위협 대상이 아니라서 불 쏘는데 뭐 있더라? 저기 뭐더라? 불 쏘는 게? 불 쏘는 게 뭐더라? 기억이 안 나네. 잠깐, 너 샷건이면 되겠지? 맞다 맞다 맞다, 그거구나. 저거, 아으, 아이씨, 깜빡했다. 야, 비켜. 너, 너 샷건 뚝배기. 샷건이 짱입니다요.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근접 무기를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받아주고, 그리고 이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음, 요거 올립시다. 이제 한 방에 죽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소박한 생각 한번 해봅니다. 샷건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해주고요. 남은 거 레이저 한번 올려봅시다. 불쌍한데 올려줍니다.